어머니, 원 맛있는 거 있어.
뭐 왔는가? 어서 와.
아이고.
뭐다 데리고 오게.
여기 왔어.
아이고, 언니가 욕받네.
나 여기 왔어.
무슨 이렇게 회라고 그냥 오라고 있어요.
아이고, 욕 보셔서 춘대.
응, 뭔 술이랑 담궈놨다며.
그 술이 있는데 잘 되었어 만났게.
그래요, 그래요.
우선 아이고.
영감 여보시오. 당신 없어도 나는 요라고 동무들이 많아갖고 재미지게 묵고 사요.
고만 고만 고만.
지금이랑 짠하게 우리 짠.
짠. 오늘부터
건강하고 즐겁게 삽시다.
아이고 맛있어. 우리 작어머니 솜씨가 좋아.
술이고 밥이고 성질이 그러면서 빨리 먹어요.
요렇게 동네 사람들은 나만 보면 여장부다고 뭐이든지 잘한다고 했었는데 영감은 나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한다리였제랑.
작어머니 몰고 댕기면 우리 집을 몇 바퀴를 돌아. 우리 집 옆에 살 때. 저기서.
아니 치마가 많이 져서 너무나 이쁘신 게 막 못해. 술 몰고 다니셨는가 하면 그랬지.
몰라 어찌 나와.
뺏길까 봐.
맘씨가 나쁘신 분은 아니에요.
너한테는 저렇게 아니더라.
참 호인이에요. 술이 나쁜 거예요. 조커도 나쁜 거예요.
그게 10번이나 하셨을 것이요 지금.
아이, 너한테는 그러고 사람스러 어째 내게다는 그라고 모질게 했어.
많이 하셨구만. 그냥 도가지 하나 하셨네.
참말로 어찌게 살았는고 싶어요.
청국장이 좋은 것인지 많이들 잡어요.
나 살아 나온 얘기를 하려면 책을 밀려면 37권을 가지고도 못이래. 그 얘기를 다 어쭈 책을 미어. 말로는 못이여. 말로는 못이여.
강고리 양반 여지껏 혼자 참고 속으로만 삭히고 살았는데 인자 이 나이에 무엇이 걸리겠어. 말도 못하게 산 세월 이약잔 헐라.
열야답에 요리 감에 타고 왔는데 세상에 그새 90만구가 되어버렸어. 아이 그란디 엊그저께 일은 돌아서면 잊어본디 어째 매역에 각시때 그런 일은 하나도 안 잊어불고 생각이 나라.
그전은 25살이다고 하는데 낭주고 알고 본 게 30살이다고 하더라고. 5살을 숨겼지. 5살을 숨겼어.
영감이 나이만 숨겼으면 말을 안 해요. 와서 본 게 사는 행편이나 뭐이나 내가 완전히 둘려서 왔구나 싶섭대다.
그 일레집은 앞세경 시방은 거기 돈 가부리다가 장계 갔어. 가부리다가 그렇게라도 가부리다가 나라 한 가맹인가 두 가맹인가 가부리다 장계 갔어. 그럼 떨어진 게 굶는 것이라. 그렇고 곤란했어. 아싸, 소금도 없고 간장 된장도 없고 소금도 없더라고.
그랑께 가불에서 써본 세경 갚은다고 결혼하자마자 영감은 너의 집살이 가불었는데 그래도 살아야 하는 줄만 알고 살았지라.
2월달이 가가지고 동지딸이 동지죽 먹으면 와. 그렇게 이제 동지딸이 온다 치면 양말만 떨어진 양말만 갖고 올 수가 있어. 떨어지는 양말만 갖고 와. 1년 내 살고 양말만 갖고 와.
왜요?
다 그러고 없애버린 게. 8월 명일이 오메다고 그게 사다 주고 성들 그게 사다 주고 동고간이나 부모나 죽으면 끝났는데 각시는 얻으면 각시다고 그렇고 말이여. 얻으면 각시다고. 아이고 잘 삶아졌어. 잘 삶아졌어.
이날 평상 나는 요라고 묵고 살라고만 애를 썼는데 아 영감은 내가 무엇이 그러고 못 믿어서 술만 자시면 나를 의심하고 볶아 먹으려고 했던가 몰라.
거기가 가랑 좀 아무것도 아니라. 거기가 가랑기만 하면 그럴 때 그가 한 15일 만에 한 번씩 20일 만에 한 번씩 거기가 남은 걸고 그러지.
아이고, 그놈의 의심병도 징어지만은 나는 그보다 더 무서운 거이 갚아도 갚아도 없어지들 않는 비집대다.
먹고 하트 치고 사람 마음에서 놈도 하트 치고 먹은 놈이단 게. 그리고 하여간 한 짝 먹으면 단말속 지른 게 5알로. 그전에는 1알로 지르면 한 짝 먹으면 두 짝으로 갚으거든. 한 짝 먹으면 두 짝, 본정이 한 짝, 이자가 한 짝. 그렇게 갚어. 그다음에 지에 먹고 돈 갚아주러 가는데, 갔는데 또 시한다고 하면 또 먹어. 또 먹고 또 가.
아이고, 자석들은 주렁주렁 놔놓고 영감은 빚만 지고 댕기니 어쩌겠어. 나라도 팔 걷어붙이고 죽고 살고 벌었지.
어찌 건데? 아, 그 새끼들을 내놓고 내가 나가면 나 하나 좋다고 나가면 일곱을 꺼치고 고상시키게 나 하나 좋다고. 어찌서 새끼 가르쳐갖고 고문이라도 시켜서 살라고 그냥 아구악석으로 일을 했지. 그런 게 니따 대학교는 다 갔어.
속상해도 참고 애 터져도 참고 나중에는 영감 병수발가장 꼬박 27년을 했은 게 나는 헐만치 했으라.
그래도 죽었겠미. 안 해주는 것이 없지. 약이 줬어. 그러니까 우지가 그러더란 게 영감이 저지랄해도 약은 자리 줘. 아, 죽으면 누구를 못 까먹어. 살려놔야 못 까먹지. <laughs> 그러고 했단 게. 그래도 거시기 내가 허리 이제 등거리 주장자가고 누웠으면서 유집에서 드아지 잡아서 잔치하는 게 우리가 먹으면 잔치하는 데 가서 드아지 잡으면 생고기를 뭐다 한고 먹었어. 그거 먹고 잡혔다 누워서. 그런 게 먹고 잡혔다고 그랬더만 그래도 영감인가 사다가 줍디다 누웠는데 사다 주는데 안 만나. 성에서 같이 안 만나. 아이고, 그러고 살았어.
한 번뿐인 인생을 우리는 어째 그러고 마탱가리 없이 살았을게라. 허망어요.
어디 보자. 만난 내가 난디 뜨뜻하니 아랫목에서 청국장이 잘 뜨고 있냐 어찌하냐?
우리 딸도 주고 아들도 주고 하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잘 뜨겠어.
아이고, 팔남매가 모두 청국장 좋아한 게 고재미로 언데 인자 우리 장남은 주고자 와도 못 준 게 그거이 원통이요.
내가 하나씩 지향못으로 올란다 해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그러면 못생굴 때 나와서 보고 가거라 보고 가거라 해도 기현씨 거시기 할아버지 지향 보고 가서 일 한다고 물건을 1,000만 원어치 사서 놓고 온다고 왔었대다. 그리고 지사 지내고 자고 금방 가다 10분도 못 가갖고 사고를 당해서 기가 막혀서 말도 못하고 뻥 하니 그냥 한나들 죽거나 먹어주기 되었어 먹어주기.
그래갖고 인자 까딱하면 무엇을 잊어본디. 그래도 내야 장남은 생전 안 잊힌 게 하다 보고자 하면 요라고 사진 내서 보여.
태균아, 우리 큰아들 태균아. 아이고, 어디를 갔냐.
요 얼굴 만져보기도 아깝게 키운 내 아들. 명 타고 긴 타서 살으라고 생일 때마다 얼마나 공을 들였는데 세상에.
새벽 물 지르되 넌 물 지를까 그 전에 물을 한두 구석 지르와. 지르다가 놓고 그러면 일러주면 마당 가운데다가 지푸락 놓고 물 지르다 놓고 떡시리 갖다 그 옆에다 놓고 우리 아들 어찌도 잘 들어가고 하고 그 정성을 다 들이는데 공든탑이 무너진다던 공든탑이 무너졌어. 그냥.
그런 아들을 잃어불고도 못 따라가고 열하고 사요. 영감은 내 속 모를 거요. 자석 앞서는 꼴은 안 보고 가게 불어서.
내가 알게를 치지. 큰아들만 있으면. 큰아들만 안 죽었으면 내가 알게를 쳐. 내가 뭔 죄가 져서 아들을 앞섰는가 몰라. 큰아들을.
그나 나 살아서 험한 꼴 다신 안 보게 영감이 애기들 짠 돌봐주시오. 예. 속 시끄럴 때는 밭에 가불어 샀었는데 시안이라 일 없은 게 영감 매세나 갈라요. 안 가본 죄도 한 서너 달 되었는가 없어.
저자가 저 산나무. 질도 좋아. 질도 그냥 차 타면 옆이요 바로. 질 밑이요. 밭에 갔다 거기 들려서 와라. 뭐 쳐다보면 못 얻고 많아. 그래도 가서 어찌 있는 거 하고 가봐라.
그래도 같이 자석 낳고 산 영감이라고 내가 땅이랑 사서 가차온 데다 모셔놨은 게 그란 중이나 아시오.
강고리 양반 나왔어. 옮기냐 안 한가. 뭐다 밥풀도 나고 그냥 풀이 겁나게 났네. 이게 동지딸인데 무슨 풀이 이렇게 많이 났어. 풀 좀 못 나게면 그지. 대기다 하다보면 풀도 안 나고 그냥 헐턴데 풀 나게 놔뒀어. 아이고 세상 죽으면 일고 몰라.
애씨요. 당신 좋아하는 술 한 잔 받으시오. 인자 미운 정은 다 어디로 가불고 요라고 둔너게 쓴 게 짜노요.
그 모지스리 할 때만 거시기지. 그 맘은 금방 없어진 게 부부가 아니라 살아지. 그러면 어찌고 살아. 그 맘을 꼭 갖고 있으면 미웁기만 하면 어찌고 살겠어. 자식은 영감 있을 줄은 자식은 후탈이고 영감은 상행이요. 그래서 놈들이 영감이 자식보다 낫다고도만 고지 안 들었더만 인자 살아본 게 그래도 영감이 낫던갑다. 그렇게 내기다 한 불로 해도 그래도 영감이 낫던갑다.
거꾸로 매달아도 사는 세상이 낫다고 한 10년만 더 살다 가셨어도 조간 덜 서운했겠다 싶은 마음이 듭니다.
고상만 지디일을 하다가 죽었어라. 고상했지. 이렇게 거시기 나 따라서 같이 일하고 너 따라서 하다가 내가 죽게야. 그랬어. 내가 하도 일을 한 게 어쩔 수 있간데 일을 하지 같이.
그랬거나 저랬거나 마지막 가실 때에는 말이라도 한마디 좋게 해주시면 내 마음이 싹 풀릴 거인데 그도 못 해주겠습디요.
고집이시고 내가 나쁜 소리는 아니하는데 미루는 사람 치고는 고집이시여. 미루는 게 고집이시여. 너무 귀한지 이겨먹으려고만 하고 그런 게 각식이 돼도 그렇게 이겨먹으려는 게 내가 어찌 굽어야 하고 말 안 하고 죽었지. 죽어도 말 안 하고 죽었지. 내가 잘못했다 소리를 절대 안 하고.
아이고 못난 양반. 저승에서는 쓸데없는 고집 다 내풀고 좋은 사람 만나서 오신도신 사시오.
어찌도 나한테 허덕지 말고 거기서는 어찌도 잘하고 사시고 절대 그러면 못 쓴 게 잘하고 사시고.
갈라요. 살아서는 또 오고지만은 죽어서는 당신한테 안 갈란게 지달리지 말고.
강모리 양반 당신한테 나 어려서 시집 와갖고 당신한테 없는 구상 있는 구상 다 하고 새끼들 가지고 살았는데 당신은 그 공을 모르고 가셨은 게 내가 그 구상 다 하고 그 약을 다 해줬어도 욕받단 말 한마디도 안 해보고 가셨은 게 말할 것도 없어. 그나저나 내게 다 그렇게 있어도 서운하다고 안 할 것인 게 우리 자식들이나 어찌도 동서남 보고 다니면서 건강하게 잘 해주세요. 나는 그거 보면 돼요. 새끼들 건강하고 잘 되는 건 바래요. 아무것도 안 바래고. 거기서 어찌도 잘 보살펴 주세요. 강모리 양반.